러시아 좋죠. 러시아 진짜 씹사기지. 러시아는 정말 좋은 게 굳이 사격 안 해도 돼. 그냥 갖다 꼬라박으면 차징으로 발라버려요. 정신 나간 팩션 중 하나죠. 나토 한지 꽤 돼서 이제 연구한 것도 까먹었네. 자, 연구 한 턴 버렸죠. 인제 유닛을 뽑는데, 자, 유닛이 뽑을 게 없습니다. 강란스를 그냥 시청자가 몇 분이 해보라고 했던 거지 투표가 뽑힌 게 아니었잖아. 카세를 쳐주시면 900원을 주겠다, 동생아. 자, 형님 일단 진정하시고, 예? 87원을 드리겠다. 자, 영국이 항상 저렇게 뻗대고 있기 때문에 못 나가요. 저래서 휴먼이 맨날 죽으려고 했지. 이거 빼박 네르슨입니다. 자, 그리고 장군 운빨이 잘 터져야 돼요. 다음 턴에 이제 장군 뽑기 나오거든요. 다음 턴 장군 뽑기가 제대로 뽑혀야 된다. 아, 이 병영도 지어야 되는데 돈이 통골이 박살났는데? 비텐베르크, 벨기에 이제 무역 할 데도 없고. 통골 2,000원으로 병력이 나오나 이거? 어? 지금 대학 지을 때가 아닌 것 같아. 아이 뭐, 아, 치프도 뭐 이탈리아를 치겠다고. 아, 이걸 어떻게 손절해. 이렇게 많이 찡겨있는데. 스페인에, 프랑스에, 스위스에. 프랑스 어깨들 라인 아니에요 이거. 안돼 안돼. 사보이랑 어쩔 수 없다. 벨기에. 자기도 아는 거죠? 저 휴먼이 자기를 노리고 있는 것 같다. 불안하다. 전자두뇌는 항상 눈치가 빠르지.
근데 왜 이렇게 평안하냐? <laughs> 그래픽이 medieval하다 나토 하니까 굉장히 심플하군. 어! 아니 왜 벌써! 아! 사보이가 아니라 올덴부르크야. 바로 위에. 스페인, 프랑스, 이탈리아. 저쪽은 말박이가 등에 업었고. 아, 이거 어차피 동맹 맺어봤자 안 도와줄 거잖아. 아, 존나 뜬금없는데 지금 병력이 없는데. 텅골 박살. 돈은 없고, 장군 뽑으면 돈 없고. 다비트 스아허르 901사단 오스트리아 출신이고요. 정밀한 정찰. 글쎄, 지금은 사기가 중요하지 이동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이러면 보병 꼴랑 다섯에 기병 둘에 포병으로만 싸우게 생겼는데, 자, 컴퓨터는 돈이 썩어나기 때문에 땅 하나 있는 소국인데 벌써 풀군단입니다. 반군단, 한 군단 반. 자, 수익이 299원이래요. 말이 됩니까? 아이, 또 넌 왜? 아, 아이, 안 해! 아이, 병신 백션 진짜! 이게 메이저냐? 아, 안 돼! 아니, 그건, 아! 아! 러시아가 왜 여기까지?
Voor je leven! Stemming in zicht.
또!
또 뭐야? 이게 나라냐? <laughs> 헤르프. 아, 버렸어. 이게 뭐야? 항구 막혀. 본진을 더블 어택이야. 아니, 이거 바닐라 팩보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? 난이도가 더 올라버렸어. 소복 들어가서. 네, 나토 바닐라는 팩션.